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먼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한 구절씩 교독합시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하셨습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여관 있을 것이 없음이로라. 아멘. 할렐루야. 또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 탄생에 관한 이야기인데, 예수님 탄생하신 그 역사적인 배경을 말하죠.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서 천하의 호적령을 내렸다. 또 구레뇨가 수리아의 총독으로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보면은 예수님 탄생은 하나의 신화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신화는 역사적인 근거가 없죠. 역사성이 없어요. 신화는. 그리스 로마 신화가 있다 하는데 그 역사성이 없어요. 그 언제 일어난 이야기인지. 인간의 역사와는 관계없이 그냥 신들 세계의 이야기예요. 신들의 세계의 이야기. 인간이 종교적인 상상력으로 만들어 놓은 신들의 세계가 이럴 거다 하고 이제 만들어 놓은 거지. 역사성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탄생은 분명히 역사 속에 아우구스투스가 다스릴 때, 구레뇨가 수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 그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의 판타지 소설이 아닙니다. 있지도 않은 이야기, 그냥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로마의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다스리던 때, 특별히 구레뇨가 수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적에 그 역사 속에서 예수님 탄생하시고 일어난 이야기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도 역사 속에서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구체적인 삶 속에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막연한 신화 속의 인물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고.
구체적인 역사 속에 이천 년 전 아우구스투스 시대 구레뇨가 총독으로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 탄생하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 삶 속에 아주 구체적인 삶의 자리에 그 예수님이 보이지 않지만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임마누엘하고 계신다. 예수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당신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 귀한 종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한번 하세요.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 신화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니까. 상상 속의 인물이 아니요. 예수님은 역사 속에 구체적으로 오셨거든요. 우리 지금 삶에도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런데 오시긴 오셨는데 어디로 오셨냐? 아유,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셨단 말이에요. 베들레헴 마구간. 왜 베들레헴인고 하니, 베들레헴은 다윗 왕, 이스라엘의 제일 참 신앙의 왕이죠. 위대한 왕이죠. 다윗 왕이 베들레헴 출신이에요. 베들레헴. 베들레헴 떡을 만드는 집 그런 뜻인데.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다윗 왕의 후손으로 예수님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오신 겁니다. King of Kings. 다음 주에 볼 영화 제목이 King of Kings. 만왕의 왕이다. 많은 왕들이 있는데 그 많은 왕들의 왕이니까 얼마나 높은 왕이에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야 만왕의 왕으로 오신. 그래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돼. 베들레헴에서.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구세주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해놨단 말이에요. 예수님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되는데 예수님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는 저기 북쪽에 갈릴리 나사렛에 살고 있어요. 한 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졌다. 그러니 참 갈릴리 나사렛에 사는 마리아 요셉 부부가 뭐하러 베들레헴까지 가겠어요? 몸도 지금 만삭 때 무거운데 백삼십 킬로미터를 걸어서 가겠냐고. 그러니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려니까, 예언 이루어지려니까 딱 그때 아우구스투스가 호적령을 내린. 제국의 모든 백성들은 다 자기 본, 본토, 본적지로 가서 호적을 해라. 왜 호적을 한 거 아니? 세금 거두려고. 세금 거둬 인원 파괴돼야 되니까. 군대 징집하려고. 그러면 인원 파괴되니까. 그래 다 본적지로 돌아가서 자기 호적을 해라. 요즘으로 치면 서울 살아도 본래 태어난 광주 가면 광주 가서 호적해라. 부산이면 부산 가서 호적해라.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 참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요셉과 마리아는 만삭이지만은 황제가 이렇게 명령을 내리니 어떻게 하겠어요? 황제가 명령을 내리니 할 수 없이 만삭의 몸을 이끌고 이제 본적지 베들레헴까지 갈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이사는 케사르 로마 황제는 자기 목적으로 세금 거두려고 군사 모집하려고 호적령을 내렸지만은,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메시아가 구세주가 베들레헴, 다윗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다윗의 후손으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하셨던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마의 황제 가이사도 자기 생각으로 자기 목적으로 움직이지만, 그러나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역사하시는 거예요. 로마의 황제를 다스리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로마의 황제를 통해서 그런 명령을 내리게 하시고, 그래서 갈릴리 나사렛 살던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 만삭의 몸을 이끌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세상에 우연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세상의 왕도 그냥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통치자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겁니다. 세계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세계사를 주관해서 구속사를 막 이루어 가시는단 말이에요. 세계사가 구속사의 도구입니다. 구속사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배가 무거워가지고 이제 베들레헴 왔는데, 아이고 와서 보니까 평소에 베들레헴에는 사람도 많지 않은데 호적 때문에 여러 도시에 살던 사람들이 다 베들레헴 이제 온 거예요. 그, 그 출신들은 다 온 겁니다. 다 온 거예요. 베들레헴 객지에 나가 살던 사람이 다 한꺼번에 온 호적 때문에. 그러니까 여관에 방이 없어요. 방이 여관에 머물 곳이 없어요. 평소와 다르게 사람들이 갑자기 많이 몰려오니까. 그런데 방이 없는데 이미 방 차지하고 있는 사람 나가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사정은 딱한데 참 젊은 부부가 배가 만삭돼갖고 왔는데 참 방을 내주고 싶지만 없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있는 사람 나가라고 할 수도 없잖아. 또. 그래서 딱해서 한 말이, 아 그럼 마구간이라도 잠깐 있다 갈 거요. 물어본 겁니다. 이슬이라도 피하게 마구간이라도 가 있을 것이요 하고 물어보니까 뭐 아쉬운데 그 마구간이라도 잠깐 있다 가겠습니다. 그래 마구간에 이제 잠깐 쉬는데 아우, 그냥 마구간에 말똥 냄새 그냥 얼마나 참 누추한 곳이에요. 근데 그날 밤에 마리아가 거기서 아이를 낳은 거예요. 아이를 낳았어. 예수님을 낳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기를 뉘어야 되는데 보통 때 같으면 요람 폭신하게 만들어가 이불도 깔아놓고 요람에다 뉘지 않겠어요. 근데 요람이 어디 있어? 여행 중인데 요람도 없죠. 뉘일 만한 게 어딨나 찾아보니까 마침 말구유, 말구유, 말밥통.
거기다가 말구유 움푹 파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좀 이렇게 치우고 뭐라도 갖고 있는 거 깔고 강보로 똘똘 말아가지고 말구유에다가 예수님을 뉘어놓은 거예요. 말구유에다 예수님 뉘어놓은 거예요. 마구간에 말구유에 예수님을 뉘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은 제일 낮은 곳, 제일 낮은 곳. 예수님이 로마 황실에서 황제의 아들로 태어나 황금 요람에 뉘어도 부족할 판인데 저 베들레헴에서 마구간에 마구간에 말구유에 예수님이 뉘어 계신단 말이에요. 제일 낮은 곳에 오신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야, 예수님은 사람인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신격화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 그렇게 예수님 하나님 아들로 신격화해서 만들어 놓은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신격화할 것 같으면 마구간에서 태어났다는 소리 듣겠어요, 여러분들? 설령 그랬더라도 빼버리지, 삭제해버리지. 신격화를 시키려고 그러는데 마구간에서 태어났다. 신격화를 시키려고 하는데 말구유에 뉘었다 이런 소리 듣겠냐고. 예수님은 그렇게 제일 낮은 곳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제일 낮은 곳에, 낮고 낮은 곳에 마구간에 말구유에 자기 몸을 뉘셨단 말이에요. 제일 낮은 곳에 오셨어요. 그랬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다. 누구든지. 저 높은 곳에 로마 황실에 오셨으면은 누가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겠어요? 제일 낮은 곳에 오셨으니까 누구든지 예수님 만날 수가 있어. 만나러 가기만 하면 만날 수가 있어요. 만나러 안 가면 할 수 없지만 만나러 가기만 하면 다 예수님만. 대표적인 게 오늘 나오는 목자들, 목자. 예수님 탄생에 제일 먼저 천사들이 목자들한테 알려줬잖아요. 그 새벽에 깨어있는 사람 목자들밖에 없어. 잠 안 자고 양옆에 참 양 지키고 있다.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 탄생을 목자들에게 알려주는데, 목자들 그러면 야, 다 지팡이 들고 앞에 쫙 경치 좋은 거 지나가면 양들이 쫙 따라가고 목자가 참 멋있어 보이는데, 사실 그 당시 목자들은 제일 하층, 제일 하층. 요즘 치면 삼 디 직업, 삼 디 제일 하층 직업. 그러니까 양을 몰고 풀을 뜯기러 가니까 한번 나가면 석 달, 넉 달씩을 돌아다니 이게. 풀이 늘 있는 게 아니니까 풀 있는 곳만 찾아다니니까 석 달, 넉 달씩을 돌아다니는데, 석 달, 넉 달 다니면서 뭐 식기를 제대로 하겠어요? 옷을 제대로 갈아입겠어요? 그냥 양들하고 막 뒤섞여 같이 먹고 자고 막 하는 거예요. 밖에서. 그러니까 석 달, 넉 달 그렇게 있다가 돌아오면 완전히 거지도 그런 거지가 없어. 노숙자도 그런 노숙자가. 그냥 온 몸에 그냥 양 냄새, 배설물 냄새 그냥 막 다 땀에 찌들고 그냥 해가지고 목자들 들어오면 막 동네에서 다 싫어요. 막 싫어한다. 그러니 가정생활이 제대로 되겠어요? 그러니까 목자들은 가정도 잘 못 이루고 제일 비천한 직업, 비천한 직업. 그런데 바로 예수님이 마구간에 구유에 오셨기 때문에 제일 하층에 있는 목자들이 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었다니까.
목자들이 더럽고 냄새나지만 더럽고 냄새나는 목자나 마구간이나 거기서 거기 아니요. 그러니까 이 목자들이 마구간에 오신 예수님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말구에 누인 예수님이니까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로마 황실의 황제 아들로 태어나 금으로 만든 요람에 예수님 누워 계시면 목자가 어찌 나겠어요, 그 근방에. 그래서 예수님은 제일 낮은 곳에 오셔서 제일 낮은 사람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끔. 예수님 만나는 데는 커트라인이 없어요. 커트라인이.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님 만나는 데가 만나겠다고만 하면 만날 수가 있어요. 어느 선을 딱 지키고 이 이상만 예수님 만나, 이 밑으로는 안 돼, 이거 안 돼, 이게. 이렇게 해버리면 못 만날 사람이 부지기수인데 제일 낮은 곳에 오셨어요. 그 제일 낮은 사람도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참 헤롯 왕 당시에 예수님이 동방박사 찾아온 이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유대인 아닌 이방인이라도 예수님 만나러 오면 다 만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 율법학자들 메시아가 어디로 오겠느냐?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에 태어납니다. 성경을 줄줄 꿰고 있는데 다 알고 있는데도 그 사람들은 알기만 알았지 예수님 만나러 안 간 겁니다. 헤롯 왕 눈치 보느라고. 그래서 예수님은 다 보면은 내가 만나려고 가기만 하면 만나려고 가기만 하면 안 가면 어쩔 수가 없어. 만나러 가기만 하면 아무리 잘 알아도 자기가 안 가면 소용없어요. 부족하지만 예수님 만나려고만 하면은 제일 낮은 사람, 그 목자들도 다 예수님을 만나주셨다. 예수님 만나는 데는 커트라인이 없어요. 사모함 있게만 하면 됩니다. 만나고자 하기만 하면 돼요. 오늘, 오늘 여러분 예수님 이름을 만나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모하는 마음만 가지면 누구든지 다 만나주시는, 제일 낮은 자도 다 예수님이 만나주시는 그런 축복을 내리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낮은 곳에 우리도 참 보면은 너무 높은 곳만 보고 살면은 만족이 없어요. 감사가 없어요. 너무 높은 곳만 보고 살면 안 돼요. 너무 높은 곳만 보면 야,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나가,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됐네, 나는 뭔가, 나는 괜히 못나 보이고 그렇게 살 때가 많은데 너무 높은 곳만 보지 마시고 예수님 이렇게 낮은 곳에 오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마음을 좀 낮춰야 돼요. 낮은 곳을 봐야 돼요. 나도 어렵지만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나도 힘들지만 나보다 세상에는 더 힘든 사람 너무나 많은 거예요. 우리 교회도 어렵다 하지만 우리 교회보다 더 어려운 교회가 너무너무 많아요. 보면은 우리 가정에 참 힘들다 하지만 우리 가정보다 더 힘든 가정이 너무너무 많단 말이에요. 나도 믿음 약하지만 나보다 믿음 약한 사람, 나보다 믿음 없는 사람도 세상에 참 많다.
눈을 높은 데 두지 말고 낮은 곳에 두고 나보다 더 힘든 사람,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 나보다 더 믿음 없는 사람 내려다볼 줄 알고 도와줄 줄 알고 섬길 줄 알고 예수님 사랑으로 살아가시는 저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그렇게 예수님 낮은 곳에 오셨다. 그렇게 낮은 곳에 오셔서 이제 목자가 보니까 천사들이 찬양을, 이하 찬양 팔 절부터 팔 절부터 팔 절부터 십사 절 한 구절씩 읽읍시다. 팔 절에 십사 절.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후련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 탄생을 저는 이 기쁜 소식을 너에게 전해주겠다. 기쁜 소식, 이게 복음, 복음, 복음이란 복된 소식, 기쁜 소식. 유앙겔리온. 그 당시 흔히 쓰던 말인데 유앙겔리온은 뭐냐? 황제가 등극에, 황제가 등극하면 온 제국에 미칠 기쁜 소식이에요. 전쟁에 이겼어. 전쟁에 그 전쟁 지면은 다 노예가 되는데 전쟁에 이겼어. 얼마나 기쁜 소식이요. 온 제국에 미칠 기쁜 소식 유앙겔리온. 그러면 전령들이 막 말 타고 가서 유앙겔리온입니다. 유앙겔리온입니다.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가 전쟁에 이겼어요. 우리가 전쟁에 이겼어요. 하고 다 유앙겔리온을 막 가서 전파해 이 복된 소식을 막 전한단 말이에요. 황제의 아들이 태어나이, 장차 보위를 이어갈 황제의 아들이 태어나이, 얼마나 기쁜 소식이 제국에 다 전할 기쁜 소식인데. 그런데 그 말을 이제 가져다가 진짜 유앙겔리온이다 이거네. 진짜 기쁜 소식, 예수님 탄생하신 건 진짜 기쁜 소식이다. 만왕의 왕이 탄생하셨다. 우리의 구세주가 탄생하셨다. 그래서 제자들이 유앙겔리온입니다. 유앙겔리온입니다. 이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만왕의 왕이 오셨습니다. 우리의 구세주가 오셨습니다 하고 천사들이 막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모든 사도들도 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해. 사랑하는 귀한 성들, 온 세상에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번 성탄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쁜 소식 전해.
살면서 기쁜 소식 들을 때가 많잖아요. 애들 키우는데 아이고 수능 시험 보고 학교에다가 대학교 원서 넣어놨는데 에이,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조마조마 기다리잖아요. 별 생각이 다 들어. 아, 도대체 잘못되면 어떻게 되나. 그런데 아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 아, 듣겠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 취업을 하겠다고 아, 원서를 내놓고 면접도 다 봤어 이제. 근데 막 취업 경쟁이 하늘의 별 따기 막 십 대 일, 백 대 일 막 그래. 되긴 할까 걱정이 오만 생각이 다 든대. 아 그런데 연락이 왔어. 취업했다고 됐다고. 며칠부터 출근하라고. 다 소식, 얼마나 좋은 소식. 얼마나 좋은 소식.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게 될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도 여러분 가정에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온대. 근데 내 인생의 최고 좋은 소식이 뭐냐? 최고 좋은 소식이 뭐냐? 내 인생의 최고로 좋은 소식이 뭐냐? 내 인생 최고의 유앙겔리온이 뭐냐? 복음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땅에 오셨고 내가 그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그 예수님 만나게 되었고 그 예수님을 믿게 됐다. 믿게 됐다. 근데 구원받게 됐다. 이게 최고 기쁜 소식이에요, 여러분들. 다른 소식은 며칠 좋고 말인데 이 소식은 영원한 소식, 영원한 복음, 영원한 기쁨. 내 평생에 제일 좋은 소식, 제일 좋은 소식. 혹시 여러분 가운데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분도 계실지 몰라요. 하나님 은혜 주셔가지고 여러분 기대하고 기다리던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바라고 그 뜻대로 이루어지고 마음의 소원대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진짜 좋은 소식, 최고의 소식은 예수님이 그리스도 복음. 하나님이 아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이 복음, 이 유앙겔리온. 내가 그 예수님을 알게 됐고 그 예수님을 믿게 됐고 그 예수님 영접해서 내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천국에 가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사랑받고 하나님 인도함 받고 하나님 도우심 받고 살아가네. 이게 내 인생의 최고로 기쁜 소식이다. 최고로 기쁜 소식이다. 이 한 가지 사실 잊어버리지 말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소식을 가진 사람이 성탄절이 기쁜 거예요. 성탄절 되면 괜히 기쁜 사람들이 있어요. 괜히. 연말연시 겹쳐갖고 성탄절 되면 막 괜히 기뻐 그냥. 왜 성탄절이? 예수님 생일이라고 기뻐. 자기 생일도 아닌데 <laughs> 기뻐. 왜 기쁘냐고 몰라. 그냥 기뻐. <laughs> 연말연시 됐다고 성탄절도 막 기쁘죠. 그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 기쁜 소식. 자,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려 구세주를 보내주셨고 보내주신 내가 모르면 안 되는데 내가 알았고 그 예수님 알았고 그 예수님 믿어서 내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이게 얼마나 기쁜 소식인가. 그래서 복음 안에서 성탄절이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 성탄절에 참 이런 복음 안에서 참 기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 그 천사들이 찬양하잖아요. 찬양 십사 절. 천사들 찬양이죠. 십사 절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람에게는 평화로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천사들이 찬양을 하는데, 천사들이 찬양하는데 천사들 찬양은, 예, 천사들은 창조의 은혜, 창조의 은혜. 천사들은 하나님 자기 창조해 줬잖아요. 창조의 은혜만 찬양해. 천사들은 창조해 주신 은혜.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전하라는 메시지 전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드리라는 찬양만 드리는 거예요. 그 천사들 찬양은 창조의 은혜. 근데 예수 믿는 성도들은 창조의 은혜 플러스 구원의 은혜, 구원의 은혜. 나를 창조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플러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 감사합니다. 천사들은 구원의 은혜를 체험 못했어요. 천사들은 구원의 은혜를 체험 못해요. 그 찬양이 수준이 낮아. 얘들, 얘들 동요나 비슷한 거예요. 얘들 동요나 비슷한데. 구원의 은혜, 창조의 은혜뿐만 아니라 구원의 은혜까지 체험한 우리들은 이제 더 깊은 찬양, 더 영광 돌리는 찬양, 찬양을 할 수가 있는. 오늘도 성가대가 참 아름다운 찬양으로 영광 돌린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또 회중 찬양할 적에도 또 우리 반주자님이 막 영적으로 충만돼서 한번 이렇게 샥 할 때마다 막 저는 막 전기가 온 것 같이 온몸이 막 짜릿짜릿. 우리 반주자님 삐를 받으면 쫙 한번 할 때가 있거든. <laughs> 저도 그냥 막 온몸에 전기가 온 것 같이 은혜가 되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창조의 은혜, 구원의 은혜, 감사. 하나님께 영광. 천사들이 가르쳐줘. 너 이렇게 찬양해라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지혜와 능력이 막 드러나잖아요. 모든 창조, 모든 피조물 속에 하나님 얼마나 지혜롭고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드러나는데, 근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분이 얼마나 능력이 있고 얼마나 지혜 있는가, 그것뿐만 아니라 그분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했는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나 멸망하면 안 되니까 나 멸망하지 말라고 독생자를 주셨어요. 그래서 저를 믿기만 하면 믿는 자는 다 영생 영원한 생명. 이야, 양적으로 영원할 뿐 아니라 질적으로 더 탁월한 하나님 같은 생명, 하나님처럼 차원 높은 생명, 다시는 죽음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하나님처럼 영광스러운 그런 생명, 그런 생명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으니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얼마나 영광, 그 천사들이 찬양하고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성도들이 다 찬양을 돌릴 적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만 이번 성탄절에 그런 찬양을 드리자고요. 또 발표회 때도 우리가 또 재밌고 신나게 또 하지만은 열심히 연습들 하더라고. 막 합숙훈련하는 것 같아요. <laughs> 어느 기관은 막 합숙훈련하는 것 같아. 얼마나 연습들 하는데 재밌게도 하고 우리가 또 즐겁게도 하지만은 그 찬양, 하나님께 영광. 그 땅에는 사람들 가운데 평화다. 그 평화는 관계적인 평화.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회복이 된 거다. 예수님 통해. 전에는 내가 죄인이고 진노의 아들이요 심판의 대상이요 그런 존재인데 예수님 믿고 죄사함 다 받고 이젠 하나님의 사랑받고 축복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전능자의 품에 탁 안기니 그토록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분 품 안에 안기니 내 마음속에 내적 평화요. 또 내 마음속에 평안하니까 다른 사람과도 평화롭게 지낼 수 있어요. 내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하고 평안하지 않죠. 내 마음이 평안하고 내가 용서를 체험했으니 나도 용서할 수 있게 되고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수직적으로 하나님과의 평화, 내 마음속의 내적 평화, 수평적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평화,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 백성들 가운데 평화로다, 평화로다. 가슴에서 들어갑시다. 평화로다, 평화로다. 옆에 분 손 한번 꼭 잡으시고 평화로다. 평안 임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탄절에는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고 큰 영광을 돌리고 서로 서로 평화가 넘치는 그런 시간이 참 성탄절이 얼마나 좋은 날이요. 이 기쁜 소식, 이 기쁜 날 마음껏 영광 돌리시고 행복한 성탄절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